누구나 살다 보면 견딜 수 없을 만큼 힘든 순간을 맞닥뜨린다. 믿었던 일이 어긋나고 소중했던 무언가가 사라지며 열심히 노력했던 결과가 헛되게 느껴질 때 우리는 무너질 것만 같다. 하지만 고통이란 단순한 시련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를 더 단단하게, 더 나은 존재로 이끌기 위한 과정이다. 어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말한다. 물론 시간은 상처를 희미하게 만들 수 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그 시간을 어떻게 견디고 무엇을 배우느냐이다. 도망치듯 잊으려 하기보다 고통의 이유를 직면하고 그 안에서 성장의 기회를 찾는 것이 훨씬 더 큰 힘을 준다. 가끔은 모든 것이 무너지듯 공허해질 때도 있다. 기대했던 일들이 무너지고 믿었던 사람들이 떠나가며 세상이 허무해 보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이 순간을 견딜 때 우리는 진짜 강해진다. 고통을 애써 피하려 할수록 더 깊이 빠져들 뿐이다. 결국 고통을 있는 그대로 마주하고 그것을 내 일부로 받아들이는 데서 진정한 해결이 시작된다. 물론 무조건 버티라는 뜻이 아니다. 힘들면 잠시 쉬어가도 된다. 로마 시인 호라티우스는 소나무 아래에서 흥겨운 포도주를 기울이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물었다. 가장 힘든 때일수록 잠깐의 휴식과 작은 기쁨을 찾는 일도 필요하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다시 나아갈 준비를 잊어선 안 된다. 고통은 성장의 신호다. 그것을 넘어설 때 우리는 예전보다 더 단단해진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그러니 힘든 일이 찾아왔을 때 왜 하필 나야 라고만 생각하기보다 이 고통을 어떻게 성장의 발판으로 삼을 수 있을지 고민해보자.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은 고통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피하려는 마음이다. 고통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그 안에서 배운 것들을 삶의 원동력으로 바꿀 때 우리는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